태백 검룡소와 너덜샘에서 미기록 돌말류 아홉 종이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폐탄광 갱내수가 유입되는 황지천에서는 서식생물이 크게 줄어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이 태백 지역에서 돌말류와 생물 다양성 조사를 시행했습니다.
한강 발원지 등에서 아홉 종의 미기록 돌말류가 처음 발견됐고 폐광산 갱내수가 생물 다양성에 큰 영향을 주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이 한강 발원지인 태백 검룡소와 금대봉 너덜샘에서 식물성 플랑크톤인 돌말류 조사를 실시한 결과 서른여덟 종을 새로 확인했습니다. 아홉 종은 국내에서 처음 발견된 미기록종입니다. 스물한 종은 생태계 변화에 매우 민감한 종으로 수질 오염 등 담수 생태계 변화를 확인하는 데 활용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해발 고도가 상당히 높고 용존 산소가 한 십 밀리그램 퍼 리터 정도 이상을 일 년 중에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깨끗한 환경에서 발견된 돌말류이기 때문에 이러한 생물 지표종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태백 황지천의 생물 다양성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황지천 상류에서는 수질이 매우 좋은 곳에 살 수 있는 생물 지표종인 물날 도래가 발견됐습니다. 생물 지표종으로 널리 쓰이는 저서성 대형 무척추 동물도 상류에서 서른네 종이나 발견됐습니다.
어떠한 생물 지표종이 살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 하천의 수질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매우 좋음에서 좋음을 나타내는 생물종들인 뿔하루살이, 강도래, 물날도래류 등의 출현 비율이 높았고요.
폐탄광 갱내수가 유입되는 중류에서는 저서성 대형 무척추 동물이 열여섯 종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수질이 개선된 하류에서는 다슬기 등 저서성 대형 무척추 동물 서른두 종이 나타나 상류 수준으로 회복됐습니다. 낙동강 상류인 황지천을 되살리기 위해서는 폐탄광 갱내수 유입을 막기 위한 수질 정화 사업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한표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